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불금인데 즐거움, 행복한 하루 보내셨나요? 음. 자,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 공부도 하기 싫을 테니까 오늘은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들하고 짧게 일본어 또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까 하는데요. 어, 광고, 네, 일본의 광고를 보면서 그 안에 핵심적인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어, 저 사실 이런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러분들 좋아요, <laughs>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광고는요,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아마존 아시죠? 거기에서 브이오디 이 서비스도 하는데, 사업도 하는데, 그거 이제 일본에서 광고가 나와서 함께 볼까 합니다. 어, 나오는 배우, 음, 가수 겸 배우죠? 그 시라이시 마이라고 하는, 누군지 모르세요? 어, 같이 봅시다. 시라이시 마이인데 얼굴, 어, 제가 그 수업 때 많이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보면 여러분들 누군지 알 겁니다. 아마 그 노기자카라는 일본의 그 아이돌, 아이돌 맞죠? 네, 가수를 안다면 뭐 바로 아실 테고, 어쨌든 이제 요 내용으로 해볼 거니까 일단 한번 쭉 들어보죠. 자, 한번 들어보세요.
Amazon プライムビデオ。私の一日は忙しい。自分の時間、最近取れてないなぁ。こんな時はプライムビデオで見たいものを見て楽しむ。さあ、私の好きな時間へひとっ飛び。ハマる。
자, 다 봤는데, 어, 오늘 내용 이제 간단하게 간략하게 바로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Amazon プライムビデオ。
네, 요거는 이제 다 보이고 들리죠?
私の一日は忙しい。
자, 나의 하루는 바쁘다. 私の一日は忙しい라고 하죠. 이치니치, 일일이 아니라 하루죠, 하루. 자, 쉬우니까 다음.
自分の時間、最近取れてないなぁ。
자, 自分の時間最近取れてないな라고 해요. 自分の時間이 뭐겠어요? 어, 나만의 시간이 되겠죠? 그리고 時間を取れてない. 네, 여기에서 時間を取る 이 표현을 알아야 되는데, 時間を取る라고 하는 거는 어, 取る가 이제 취하다, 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쉽게 말해서 時間を取る에서 음, 取る라고 하는 이제 持つ, 持つ로 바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갖는 거. 어, 最近 어, 時間を取れてないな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최근에 어, 시간을 갖지 못했다. 어, 요즘에 나만의 시간을 못 가졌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자, 이해되셨죠? 어, 時間を取る,時間を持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내용 들어볼게요.
こんな時はプライムビデオで。
見たいものを見て楽しむ。
자, 지금 들은 내용은요. こんな時はプライムビデオで見たいものを見て楽しむ라고 했습니다. 굉장히 쉬운 표현인데 조금 음, 길게 시간을 갖고 얘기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こんな時, 이제 이런 때, 이럴 때이죠. 이 프라임 비디오, 이 브이오디 서비스 사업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서비스. 그래서 요 프라임 비-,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로 어, 見たいものを見て, 어, 見たいもの 뭐죠? 보고 싶은 거. 그러니까 보고 싶은 걸 보고 보면서 楽しむ 즐긴다. 자, 그럼 다음 내용 들어볼게요.
さあ、私の好きな時間へひとっ飛び。
자, 지금 들은 내용은 굉장히 쉽죠. さあ、私の好きな時間へひとっ飛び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さ, 요거는 뭐 자, 네, 우리말의 자 이런 거고, 어, 私の好きな時間 뭐죠? 내가 좋아하는 시간. 여기도 쉽습니다. 문제는 이 에, 조사에 방향을 나타내잖아요. 네, 뒤에는 보통 이동을 나타내는 뭐 동사 오게, 오기 마련인데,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시간으로, 시간을 향해서 뒤에 히토토비입니다. 자, 요게 조금 여러분들 생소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음, 움직이는 거예요. 어, 어떤 움직임이냐면은, 어, 목적지가 있으면은 목적지까지 쉽게 갈 수 있는, 어, 그런 모양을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갈 수 있다, 어, 뭐 쉽게 이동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은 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서 이 시라이시 마이가 좋아하는 시간이 뭐였죠? 즐기는 시간, 이 프라임 비디오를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으로 쉽게 갈 수 있다. 쉽게 말해서 언제든지 볼 수 있다. 네, 이런 걸 이제 표현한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여기서 여러분들 히토토비 이 표현 새로울 수 있는데 바로 이동할 수 있다, 갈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 마지막 내용은 사실 뭐 안 들어도 될 법한데 들어보면은
ハマる。
자, ハマる 나오죠. ハマる 뭐죠? ハマる는 빠진다, 빠져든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게 된다. 네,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어, 쉽게 말해서 바빠서 제대로 된 그 우리 왜 이제 시쳇말로 각 잡고 뭐 한다 그러잖아요. 어, 그런 거 잘 못했지만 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로 어디서나 네, 쉽게 내가 보고 싶은 걸 보면서 즐긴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장소에 구-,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시라이시 마이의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어, 요 광고로, 어, 내용도 좀 보고 그 안에 핵심 일본어도 알아봤는데, 어, 여러분들 중급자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법한 그 정도 수준입니다. 어, 만약에, 어, 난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 어, 궁금하다 하는 분들은요, 하테나일본어로 공부 하시면은 체계적으로 네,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내용은 제가 밑에 네, 텍스트, 스크립트 전부 다 쳐놨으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네, 여기 위에 오늘 공부했던 이 광고 네, 볼 수 있는 링크 걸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몇 번이고 반복해서 다 들릴 때까지 네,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불금 편안하게 쉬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